진심으로 일상에서의 감사를 느끼는 기도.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엎드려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종종 특별하고 거창한 일들만을 찾아 감사하려 하지만 주님께서는 저희의 가장 평범하고 당연하게 여기는 일상 속에도 헤아릴 수 없는 은혜와 축복을 가득 채워주셨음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저희의 눈을 열어주시고 저희의 마음을 열어주시어 숨겨진 듯 보이는 주님의 섬세한 사랑과 베푸심을 깨닫게 하옵소서. 아침에 눈을 뜰 때부터 감사드립니다. 어둠을 걷어내고 찾아오는 따뜻한 햇살에 감사합니다. 새로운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생명과 기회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어젯밤 깊은 잠으로 저희의 몸과 마음을 쉬게 하시고 새 힘을 얻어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잠자리에서 일어나 움직일 수 있는 건강한 팔다리에, 세상을 볼 수 있는 눈에, 아름다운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귀에, 맛있는 음식을 맛볼 수 있는 혀에, 주님의 은총을 느낄 수 있는 마음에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선물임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저에게 주어진 모든 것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아침을 열어주는 창문 너머의 새소리에 감사합니다. 따뜻한 차 한 잔, 혹은 향긋한 커피 한 잔으로 시작하는 여유에 감사합니다. 배를 채워주는 따뜻한 식사와 그 음식을 준비할 수 있는 능력과 환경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입고 있는 옷가지와 저를 외부의 위험으로부터 보호해주는 안락한 보금자리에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누군가의 수고와 주님의 허락 아래 있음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제가 만나는 모든 관계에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의 얼굴을 볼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저를 이해하고 지지해주는 친구들의 존재에 감사합니다. 비록 작고 사소한 접촉일지라도 서로에게 따뜻한 미소를 건넬 수 있는 동료들과 이웃들에게 감사합니다. 때로는 갈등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그 속에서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사랑하는 법을 배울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모든 관계를 통해 저를 성장시키고 사랑을 주고받는 법을 가르쳐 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하는 일에 감사드립니다.
비록 힘들고 지치는 순간이 있을지라도 제가 가진 재능과 기술을 사용하여 무언가를 생산하고 기여할 수 있는 기회에 감사합니다. 저의 노력이 타인에게 유익이 되고 세상을 조금이나마 더 나은 곳으로 만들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일터에서 배우고 성장하며 새로운 도전을 통해 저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주님의 계획 안에 있음을 믿으며 저의 일을 통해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자연의 아름다움에 감사드립니다. 하늘을 수놓는 구름의 변화에 감사합니다. 땅을 덮는 푸른 나무와 꽃들의 아름다움에 감사합니다. 시원하게 불어오는 바람과 저희를 적셔주는 비에 감사합니다. 밤하늘을 수놓는 별들의 반짝임과 은은하게 빛나는 달빛에 감사합니다. 자연 속에서 주님의 위대하심과 섬세하심을 느끼게 하시고 그 안에서 평화와 안식을 찾게 하옵소서. 이 모든 창조물이 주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있음을 깨닫게 하옵소서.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감사드립니다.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시련과 아픔이 저희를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그 속에서도 저희는 감사를 찾으려 노력합니다. 고난을 통해 저희의 믿음이 더욱 견고해지고 인내심이 길러지며 겸손함을 배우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절망 속에서도 주님만을 더욱 의지하게 하시고 어려움을 통해 저희가 얼마나 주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시련의 시간을 통해 저희의 시야를 넓히고 다른 이들의 아픔에 공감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선한 계획 안에 있으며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숨겨진 축복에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깨닫지 못하는 순간에도 주님께서는 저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예상치 못한 위험에서 건져주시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저희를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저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수많은 은혜와 축복에 감사합니다. 저희의 부족함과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변함없이 저희를 사랑하시고 돌보아 주시는 주님의 한량없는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항상 저희와 함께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외롭고 힘들 때에도 기쁘고 행복할 때에도 늘 저희 곁에 계시며 저희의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 감사합니다. 저희의 작은 신음에도 귀 기울이시고 저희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주님께 감사합니다. 저희의 부족함과 허물에도 불구하고 변함없는 사랑으로 저희를 품어주시는 주님의 무한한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감사와 찬양을 저희의 삶의 모든 순간을 주관하시고 저희에게 영원한 소망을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